안녕하세요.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. 어, 나, 다들 알다시피 저는 지금 화양지구 서영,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, 아이고 이름도 어렵네요. 그 화양지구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 아, 모델하우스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조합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. 일육팔팔 팔구사팔 적으시고요. 어, 메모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조합원 모집도 마감 임박이 됐어요. 그래서 오구 B타입만 남아 있고요. 오구 A하고 팔사는 어, 좀 기다려 보든지 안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. 그래서 오구 B타입이 지금 계속 어, 조합원 모집이 끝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어요. 지금 화양지구 도시개발조합이 작년 유월 며칠 날 어, 피에프가 일어난 뒤로 어, 펜스를 치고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길을 계속 만들고 있고요. 저번에 왔다 갔을 때보다는 공사 진행 속도가 굉장히 뭐 빠르다고 해야 되나? 어, 지금 길을 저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? 저쪽이 공사 현장이고요. 저쪽 교회 있는 데 있잖아요. 지금 저쪽에 저쪽이 이제 어, 삼블럭인 것 같습니다. 종교부지가 있잖아요. 그 앞에. 그래서 종교부지 앞에가 어, 서희 스타일스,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 어, 부지고, 이제 나와 보시니까 펜스도 치고 공사하고 있는 게 확실히 보이시죠? 음, 저도 조금 안정감이 들고요. 어, 이제 조합원 모집이 끝나면 어, 이제 어, 나머지 뭐 이건 제 예상입니다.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, 일반 분양을 할 수도 있고 그냥 바로 갈 수도 있고 조합원 모집으로 끝을 낼 수도 있고, 음, 가격대가 조금 저렴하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일육팔팔 팔구사팔로 전화 주시면 화양지구 어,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 어, 분양 어, 조합원 모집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실 수 있습니다. 어, 마감이 되기 전에 미리미리 전화 주시고요. 오늘 어, 또 여기 조합원 가입하신 분들은 현장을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공사 현장 이 그 동영상 보시고, 어우 추워라, 엄청 춥네. 아, 지금 이 정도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구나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, 돈 많이 버시고요. 이렇게 저평가된 물건들 잡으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안중인데요. 안중하고는 이제 차별화된 신도시급의 어, 도시가 들어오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마감되기 전에 미리미리 조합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